그래서 옛날보다 훨씬 치아 삭제를 덜 하면서도 내 원래 치아의 원형을 회복할 수 있는 치료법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쭈쌤의 한입 덴탈 이주연 원장입니다. 어, 그동안 너무 게으르게 안 올리고 있어서 <laughs> 궁금했던 질문 다 모아서 오늘 한꺼번에 다 해볼게요.
네, 치아도 나이를 먹는다고 하는데 진짜 치아도 나이를 먹는 건가요?
네.
어떻게 노화가 나타나는 거죠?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막 진정한 안티에이징의 핵심은 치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피부도 관리 열심히 하고 화장 너무 예쁘게 했는데 누런 치아에 막 듬성듬성하게 올라간 잇몸에 그런 치아를 가진 상태면은 너무 안 예쁘잖아요. 너무 뭐 반전 매력도 아니고 <laughs> 이거는 너무 보기가 안 좋을 수 있는데, 그래서 치아도 나이가 들면 색깔이 누래지거나 아니면은 잇몸이 올라가서 치아 뿌리 부분이 다 드러나게 되거나 아니면 치아 끝이 마모되거나 아니면 치아에 이렇게 주상절리처럼 쫙 이렇게 세로 줄이 막 이렇게 짝짝짝 가면서 바깥에 법랑질이 깨지거나 이런 증상들이 많이 나타나요. 그리고 잇몸이 이렇게 건강한 핑크빛, 우리가 저희가 코랄 핑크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핑크빛 분홍 잇몸이 아니라 어, 좀 색이 검붉은 색을 띈다던가 이렇게 어, 어둡게 좀 죽는다던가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죠.
그러면 이런 치아랑 잇몸은 어떻게 회복할 수 있나요?
일단은 제가 항상 앞에서 말씀드리는 것처럼 치아는 경조직이기 때문에 회복을 할 수 있는데 잇몸은 꾸준하게 젊을 때부터 관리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한번 올라가거나 이렇게 녹아내린 잇몸을 다시 올리는 일은 사실은 쉽지 않아요. 수술적인 방법이 병행이 돼야 되고, 그래서 잇몸을 이제 정기적인 관리로 육 개월마다 한 번씩 체크업하면서 잇몸 관리를 꾸준히 해서 일단은 그렇게 염증이 생기지 않게 치조골이 건강하게 잘 자기 자리에 원래 거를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중요하고요. 잇몸에서는. 치아는 사실은 예쁘게 이렇게 안티에이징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잇몸보다는 훨씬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잇몸도 물론 수술적인 방법으로 젊을 때만큼 좀 돌릴 수 있는 방법들이 있지만 이미 너무 많이 올라가 버린 치조골 같은 거는 회복시키기가 사실은 쉽지 않거든요. 근데 이제 치아 같은 경우는 누렇게 변한 치아라던가 뭐 금이 많이 갔다던가 마모가 많이 됐다던가 이런 경우에 바깥에 이렇게 보철물로 예쁘게 쌓아서 하얗게 다시 만들어줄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있죠.
그게 라미네이트나 이런.
어, 네, 라미네이트가 가장 대표적이긴 하고요.
어, 그래서 요즘에는 옛날, 그러니까 한국보다 외국에서는 특히 미국 같은 데서는 하얀색 치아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서 사실은 전체를 다 이렇게 보철물로 감싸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보철물로 다 씌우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사실 한국에서는 그런 거를 굉장히 과잉 진료라고 생각을 하거나, 음식들이 외국 사람들보다 좀 한국 음식이 질긴 음식들이 많다 보니까 어, 보철물을 해놨을 때 파절이 되거나 이런 경우들이 좀 있어서 또 치과 의사분들도 많이 권하지는 않고 그런 경우가 있는데, 할 수 있죠. 그렇게 전체적으로 다 감싸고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아니면은 그냥 원래 기존에 있던 치아에 어울리게 색깔을 잘 맞춰서 특정하게 많이 상한 치아들만 수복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라미네이트는 앞니가, 특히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앞니가 많이 보이는데, 내가 나이가 뭐 사십 대가 되고 오십 대가 됐는데 젊을 때는 내 치아가 참 하얗고 깨끗하게 예뻤는데 나이가 들었더니 막 끝에가 다 깨져서 이렇게 자글자글해지고 치아에는 막 금이 가고 누래지고 이래서 너무 슬프다. 그래서 막 피부 관리도 하고 다 했는데 치아를 볼 때마다 내가 너무 우울하다. 그러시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한 사십, 오십 대 정도가 넘어가면 라미네이트를 해도 나쁘지 않다고 봐요. 네. 왜냐면은 라미네이트라는 게 사실 젊은 분들이 하기에는 너무 건강한 치아를 건드리는 거가 좀 아까울 수 있거든요. 아까울 수 있는데 사십 대, 오십 대가 되면 사실은 이제 한 사십 년을 치아를 사용을 한 거잖아요. 삼, 사십 년 정도 사용한 치아이기 때문에 그런 치아들을 예쁘게 이렇게 메이크업하기 위해서, 어, 라미네이트라든지 뭐 이런 바깥쪽을 덮는 치료를 해서 좀 새 치아 색깔을 밝게 하고 예쁘게 교정하는 거는 개인의 선택일 수 있다. <laughs> 네, 그렇게 봅니다.
음. 그럼 요즘에 그런 보철 치료를 할 때 뜨고 있는 재료 같은 게 있을까요?
원래는 저희가 이제 막 라미네이트라고 이렇게 부르는 거가 대부분의 재료가 세라믹이었거든요. 세라믹이어서 얇게 만들어서 치아에다 이렇게 갖다 붙이는 거예요. 그렇게 하던가 아니면은 레진이라는 걸 이렇게 덮던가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요즘에는 근데 이제 걔네는 앞니 쪽에 위주로 쓸 수가 있고 어금니에도 물론 쓸 수는 있는데 강도가 약간 약해요. 그런데 지르코니아라고 이제 치과에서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치아 어금니 쪽에 주로 씌울 때 많이 쓰는 재료인데, 광범위한 의미에서 보면 세라믹의 일종이라고 볼 수 있는데 성분이 좀 달라요. 그래서 걔는 이제 지르코늄이라는 성분으로 돼 있는 거고, 엄밀하게 말하면 이제 올세라믹이라던가 이런 세라믹 인레이 막 이런 것들은 어, 규소 성분이 들어간 그런 성분이고, 그래서 약간의 성분의 차이는 있지만 어쨌든 그 지르코니아라는 거가 많이 발전을 해서 어, 앞니 쪽에도 많이 쓰이고 있거든요, 요즘에는. 그거를 이제 씹는 면이나 이런 데가 마모가 됐을 때 나이가 들어서 치아가 점점 점점 이렇게 마모가 돼 가서 위에가 이렇게 움푹움푹 패여 있고 이런 부분들이 있을 때 그런 거를 전체를 다 잇몸인 데까지 깎아가지고 뒤집어 씌우는 크라운이라는 치료가 있는데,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지르코니아 중에 지르코니아를 처리를 해서 접착력을 굉장히 좋게 만드는 그런 기술들이 요즘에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지르코니아를 사용을 하면 치아가 없어진 부분만 딱 만들어서 붙일 수도 있고, 이렇게 쫑난 부분만 만들어서 붙일 수도 있고, 그런 방법들이 요즘에는 많이 나오고 있어요.
훨씬 그런 방법들이 또 경제적이겠네요.
경제적? 경제적이라기보다 치아 삭제량을 최소로 할 수 있다. 깎는 거, 치아 많이 깎는 거 좋진 않거든요. 저희도 안 깎고 싶고, 그동안에는 왜 깎았냐면 이 지르코니아라는 성분이 치아의 접착력이 좀 약해요. 접착력이 약해서 얘는 저희가 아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런 세라믹 재료들은 치아에 갖다 붙일 때 이 표면 처리를 하고 거기에다 뭐 갖다 뭘 바, 성분을 바르고 이렇게 해서 화학적으로 치아에 이렇게 결합을 할 수 있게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사이즈가 작고 이래도 잘 붙어 있을 수 있게. 근데 이제 그동안에는 지르코니아는 그게 안 됐어요. 그냥 치아에 갖다 붙일 때 기계적으로밖에는 결합을 못해서 당연히 이제 금속 다 붙이는 것처럼 닿는 부분이 표면적이 넓어야 이게 딱 붙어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재료가. 그래서 치아를 많이 깎고 전체적으로 다 뒤집어 씌우고 이렇게밖에 할 수 없었는데, 이제 요즘에 그 지르코니아 표면을 처리를 해서 약간 세라믹처럼 바깥의 부분을 변화를 시켜가지고 화학적으로 치아랑 결합을 할 수 있게, 그래서 결합 강도가 기존보다 한 세네 배 이상 좋아지게 만든 재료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걸 하면 뚜껑처럼 이렇게 위에만 머리를 따가지고 전체를 안 깎고 한 삼분의 일 정도만 이렇게 깎아서 위에를 뽁 덮개처럼 이렇게 씌울 수도 있고, 아니면 그것조차도 깎기 싫다 그러면 내가 정말 없어진 부분만 이렇게 갖다 붙일 수도 있고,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옛날보다 훨씬 치아 삭제를 덜 하면서도 내 원래 치아의 원형을 회복할 수 있는 치료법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에스티엠이라 그래가지고 표면을 처리해주는 그런 기계들이 있는데, 그런 거를 통해서 보철물을 만들어내면 되게 조금만 깎고 치아를 갖다 딱 붙여서 접착력이 되게 좋게 해서 쓸 수 있는 방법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치아가 이렇게 일부 삭제된, 일부 마모돼서 떨어져 나간 이런 부분들을 그냥 고기만 만들어서 이렇게 갖다 붙이는 거예요. 치아 전체를 깎지 않고. 그래서 그런 방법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냥 일상 속에서 노화를 좀 늦추겠다, 뭐 이런 방법들은 뭐가 있을까요?
아, 아. 노화를 늦추는 거는 일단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기적으로 잇몸 관리를 해주는 건 되게 중요해요. 이런 보철물들이 해주는 거는 이렇게 삭, 마모된 치아, 이렇게 경조직 부분만 회복을 시켜주는 거지 잇몸을 좋게 해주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잇몸 관리는 상하기 전에 예방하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정기적으로 치과에서 이제 관리를 하시고, 아까 전에 나이 든 치아의 가장 주된 모습이 마모가 됐다거나 치아에 금이 많이 갔다거나 치아가 깨지거나 이런 건데, 그런 거는 대부분 그런 증상들이 나타나는 거는 너무 센 교합력, 막 이렇게 꽉 무는 거, 그 다음에 너무 단단한 음식을 많이 먹는 거, 그 다음에 이를 갈거나 이렇게 악무는 습관 같은 것들이 만들어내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게 생기지 않도록 너무 딱딱한 음식, 이런 거 한국 음식 너무 질긴 거 많은데 그런 거 섭취는 사실은 가급적이면 사, 삼가주시고, 그다음에 칫솔모도 부드러운 거 위주로 사용해서 치아가 마모가 많이 되지 않도록, 그다음에 사실은 저도 커피 되게 많이 마시는데 커피나 무슨 뭐 와인이나 이렇게 치아 착색을 많이 유발하는 그런 음식들은 사실은 치아가 좀 나이 들어 보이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착색이 많이 생긴다면 그런 거를 주기적으로 또 제거를 해주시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착색 지우개 같은 거 나오면 좋겠어요.
있어요.
어? 그래요?
<laughs> 네, 에어플로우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착색을 싹 한번 벗겨내주는 그런 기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건 이제 치과 쪽에 문의하셔서 받아보시면 착색이 어, 세-, 안 생기면 제일 좋지만 치아 표면이 약간 울퉁불퉁해가지고 착색이 유난히 잘 생기시는 분들도 있고, 드시는 음식 때문에 아니면 한약을 드신다던가 이런 것들 때문에 착색이 어쩔 수 없이 생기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어, 주기적으로 이렇게 관리를 해주시면 깨끗하게 해서 또 사용하실 수 있어요. 치아도 예쁘고 아름답고 하얀 치아를 관리하시기 위해서 어, 정기적으로 구강 검진 해주시고 부드러운 칫솔모로 이 닦아주시고 치석 같은 거 관리 잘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지르콘에서 유래한 화, 산화물이라는 뜻이래요.
와우.
그래서 아, 지르콘이 자연 광물인데 고대 페르시아어 자르쿤에서 왔대요. 그게 황금빛이라는 뜻에서 유래해가지고 그 뒤에 라틴어 자르고너스, 영어 지르콘, 빛나는 황금빛 광물이라는 뜻에서 시작된 거래요.
오?
오, 이런 뜻이 있었네.